안녕하세요. 다경갤러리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참 화창하니 좋으네요. 이제 좀 있으면 저녁이 되는데 맛있는 저녁들 드세요. 저는 어, 금다육이 신입 온 거 어제 분갈이를 한 여덟 개 했는데 어제 이어서 오늘 또 분갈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제이드 스타인데요. 음, 금이 살짝 있어요. 이쪽에도 있고, 여기 이게 지금 신입 금다육입니다. 금까지는 아니고 금무지인데 금줄이 살짝 있어요. 손톱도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빨갛게 물들어 가지고 왔네요. 제이드스타. 이거 분갈이, 분갈이가 아니고 분을 준다고 해야 맞겠지요? 가운데를 오목하게 판 다음에 뿌리가 이렇게 실하게 왔어요. 한쪽부터 이렇게 흙을 준 다음에 살짝 돌려서 이렇게 흙을 사이사이 메꿔줍니다. 분갈이 하는 영상들은 다른 사람들도 많이 올리기 때문에 많이들 아실 거예요. 역시 분에다 이렇게 심어주니까 헐긴 인물이 났지요. 그런 다음에 살짝 붉은 마사로 복토를 해줍니다.
너무 가는 마사는 물 주면 다 흘러내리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좀 굵은 게 저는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이드스타 분가, 분을 줬습니다. 명차를 꽂아주고요. 약간 살짝 삐뚤어진 것 같기도 한데 됐습니다. 하나 완성이요. 이거는 마리아복륜금. 지금 여기는 철화고 이쪽에 생월인데 철화 쪽은 금이 살짝 들고 생월 쪽은 금이 복륜금으로 잘 들어있어요. 조금 더 큰 다음에 요거를 어, 이거 적심이라고 하나? 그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를 이렇게 잘 싸가지고 보내주신 거 뿌리를 털고 뿌리가 이렇게 실하게 왔어요. 이렇게 실뿌리 살짝 너무 긴 거는 좀 잘라주고 굵은 마사 이렇게 깔고요. 흙도 이십 킬로그램 샀어요. 다육이 키우면 이 흙이 금방금방 소진돼서 흙을 좀 사야 돼요. 이십 킬로그램 샀습니다. 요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안착시켜주고 살짝 들어가지고 살짝 들어서 이렇게 한쪽으로 흙을 일단 음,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다육이 키운 지가 제가 한 십 년 넘어요. 십 년 넘으니까 이제 이게 분을 주는 거 이제 도가 텄어요. 다육이 키운 지 십 년 넘는데 예전에는 금을 그냥 뭐 한 두세 개씩 이렇게 샀는데 요즘에는 금이 자꾸 눈에 들어와요. 금만 눈에 들어오네. 큰일이네.
키울 자리는 부족한데 올라오는 거 보면 자꾸 사고 싶고. 이것도 다육이 중독이에요. 마약만 중독이 아니라 다육이도 중독. <laughs> 아, 이쁘다. 이렇게 얘네들이 너무 이뻐서 사람 마음을 홀딱 뺏어가요. 얼마나 이뻐요. 크는 재미, 키우는 재미. 또 심어줬으니까 다 복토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음, 이렇게 복토를 해주면 물 줘도 이게 흙이 흘러내리지 않고 보기도 좋아요. 이파리로 이렇게 마사가 들어있는 거는 좀 빼주고, 음, 보세요. 얼마나 이쁜가. 요렇게 이쁩니다. 이게 마리아 복륜금, 마리아 복륜금. 이렇게 명찰 달아주고 너무 이쁘지요? 이렇게 해서 두 개 완성했습니다. 어제 여덟 개 화분을 주고 좀 어두워져서 오늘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오늘 지금 하고, 어, 그리고 전에 구입해서 적심해서 뿌리 내린 애들이 또 세 개 있어요. 그것까지 분갈이를 해주려고 합니다. 너무 이쁘지요? 오, 진짜 이쁘다. 얘도 마리아 복륜금 한염 마리아인가 봐요. 이파리가 넓적넓적해요. 이렇게 뿌리 싸가지고 온 거 풀러. 또 다육농장에서 적심해서 뿌리 내린 거라 요런데 여기, 여기 자른 자국이 있지요? 음, 여기 칼자국 여기에서 뿌리 내려서 이렇게 판매를 한답니다.
넓적하니 이쁘지요? 금이 잘 들었어요. 이 정도면 금이 아주 잘 들었어요. 마리아복륜금. 얘는 어디다 줄까나? 이게 어울릴까? 아이고. 아니면 예쁜 분이 어울릴까? 이게 좀 아구리가 좀 작네요. 얘가 너무 커서 너무 많이 사용해가지고 얘가, 얘가 좀 나을 것 같아요. 얘로 낙차려. 이거 수세미로 싹싹 닦았는데도 이게 여기에 딱 달라붙어서 뭐가 달라붙어서 안 떨어져요. 할 수 없어요. 이거 뜨거운 물로 소독했으니까 상관없어요. 굵은 마사 넣고 새로 구입한 흙 이렇게 넣고, 흙값도 만만치가 않아요. 이렇게 가운데 오목하게 해주면 뿌리가 안착하기가 좀 쉽지요. 살짝 들은 다음에 이렇게 한쪽부터 한쪽부터 흙을 이렇게 넣고 손을 놔도 괜찮아요. 그런 다음 반대쪽에 흙 넣고, 얘가 원래 얼굴이 살짝 삐뚤어져 있네요. 이쪽에 숱이 더 많고 이쪽은 좀 짧고 적고 그래서 삐뚤어져 보이네요. 됐습니다. 이제 복토를 해줍니다.
비행기 소리가 납니다. 다 됐어요. 자, 예쁘지요? 한영 마리아 복륜금 명찰을 꽂아주고, 이름표가 없으면 나중에 헷갈려요. 다 됐습니다. 얘도 손, 손톱에 빨갛게 이렇게 빨갛게 물들어왔어요. 그래서 마리아 복륜금 하나 또 마무리했습니다. 이 애들은 어, 몇 개월 전에 구입해서 제가 적심을 해서 뿌리를 내린 아이들입니다. 얘는 마리아 금. 뿌리가 얼마나 내렸나 한번 다시 파서 다른, 다르게 뿌리? 아유, 뿌리 살짝 내렸네. 실뿌리 내렸어요. 얘는 엘크원, 엘크원 금철화. 얘도 뿌리 내렸는데 얼마나 내렸을까요? 아, 뿌리가 살짝, 실뿌리 살짝 내렸어요. 흙이 안 좋았던지 뿌리가 많이 안 내렸네요. 예, 흙이 안 좋은가? 얘는 세인트루이스금. 얘는 또 얼마나 뿌리가 내렸을까요? 아, 실망이네. 어쨌든 뽑아보기를 잘한 것 같아요. 흙 상태가 좀 안 좋은가 봐요. 음. 얘는 다른 애보다 뿌리가 좀, 실뿌리가 좀 더 많이 나왔어요. 그런데 실뿌리가 좀 많이 나왔죠? 새 흙에다 한번 심어줘 봐야 될 것 같아요.
얘를 여기다 심어. 얘를 뿌리 살짝 내린 엘콘 철화 금입니다. 여기다 살짝 그냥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가 너무 약해서 깊이 심지는 못하고 여기다 뿌리 이렇게 살짝 내리는 애들 그냥 이렇게 살짝 올려주고 상태를 본 다음에 복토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뿌리 많이 내렸는 줄 알았는데 뿌리가 별로 안 내렸네요. 흙이 안 좋았나 봐요. 어쨌든 뽑아보기를 잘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개체수를 늘린 거예요. 하나 완성됐고, 이 아이를 여기다 해줄까? 화분 이쁘지요? 우암도의 화분입니다. 화분이 저렴하고 이뻐요. 가성비 짱입니다. 이건 세인트루이스금. 얘는 좀 실뿌리가 좀 꽤 그래도 나와 있는데, 음, 기대를 못 미치네요. 여기다 살짝 올려주듯이 이렇게 해서 뿌리를 더 내려야 돼요. 그래도 실뿌리가 좀 내려서 싱싱해 보이네요. 세인트루이스금 이쁘지요?
자구 떼어내서 이렇게 개체수를 하나 늘렸답니다. 가정에서 이렇게 식물을 취미로 하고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즘 삭막한 시대에 코로나도 심하고 경제적으로도 다들 힘들고 그럴 때에 어쨌든 삭막한 시대에 이런 식물을 취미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힐링이 됩니다. 아침에 자고 나면 이 다육이들을 먼저 쳐다보게 돼요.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화분에, 이쁜 화분에 세인트 루이스를 살짝 올려줬습니다. 뿌리가 깊, 길게 좀 났으면 깊이 심어주는데 뿌리가, 실뿌리가 좀 약하게 나서 그냥 위에다 살짝 올려주듯이 심었어요. 하나 더 심어야 되는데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갔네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신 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 채널을 찾아주시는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마무리하겠습니다.